스코어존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플윗미 리에입니다. 오늘은 유럽 축구 오 대 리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잊지 않으셨죠? 유럽 축구 오 대 리그란 UEFA 리그 랭킹 일 위부터 오 위까지의 리그를 통틀어 이르는 말로, 이들 다섯 개 리그는 유럽 축구에서 가장 높은 권위를 인정받는데요. 스페인의 라리가, 잉글랜드의 프리미어리그, 독일의 분데스리가, 이탈리아의 세리에 A, 프랑스의 리그앙이 오 대 축구 리그로 꼽힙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스페인 라리가는 천구백이십팔 년 설립된 스페인의 프로축구 일부 리그입니다. 경기는 매년 팔월 시작해 이듬해 오월에 끝나며 홈 앤드 어웨이 방식의 팀당 삼십팔 게임 승점제를 도입해서 운영합니다. 주요 팀으로는 바르셀로나, 레알 마드리드, 발렌시아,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등이 있습니다. 현재 라리가에서 활약하는 우리나라 선수는 발렌시아 소속 이강인 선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즌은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사일까지 이어지는데요. 요즘 이강인이 너무 잘해주고 있는 만큼 앞으로도 멋진 모습 계속해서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는 천팔백팔십팔 년 설립된 영국의 프로축구 일부 리그입니다. 라리가와 마찬가지로 매년 팔월 말부터 이듬해 오월까지 열리며 이십 개 팀이 참가해 홈 앤드 어웨이 방식으로 팀당 삼십팔 게임을 치릅니다. 주요 팀으로는 토트넘, 첼시, 아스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맨체스터 시티, 리버풀 등이 있습니다. 현재 프리미어리그에서는 뉴캐슬 소속인 기성용 선수와 토트넘 소속인 손흥민 선수가 있는데요. 기성용은 소속팀에 전념하기 위해 최근에 국가대표를 은퇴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영국 매체 미러는 뉴캐슬이 내년 유월 계약이 종료되는 선수와 재계약하지 않을 것이라며 기성용을 거론했습니다. 기성용이 만약 뉴캐슬에서 설 자리가 없다면 다른 팀으로 이적하거나 국내 무대 복귀도 고려해보는 것이 어떨까 싶습니다. 대표팀도 은퇴한 만큼 잦은 선발 출전으로 승승장구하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최근 차범근의 기록을 새로 쓴 손흥민에 대해 평가해달라는 말에 차범근의 아내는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박지성이랑 차범근을 합쳐도 손흥민한텐 안 돼 라고 했다고 합니다. 우리의 에이스인 손흥민 선수는 전 시즌 본머스전에서 다이렉트 퇴장과 이후 출전 정지 징계를 받아 개막전에서 활약하는 모습은 아쉽게도 볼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시즌 내내 엄청난 활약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만큼 국내 팬들은 이번 시즌 손흥민의 소속팀인 토트넘이 프리미어리그 우승을 했으면 좋겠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최근 경기에서 안드레 고메즈가 손흥민의 태클에 큰 부상을 당하며 잠시 논란이 되기도 했었는데요. 그 뒤 이어진 골에서 세레모니 대신 보인 진심 어린 사과의 동작과 마스코트 키즈를 향한 매너손 우산으로 팬들은 오히려 그를 더 좋아하게 됐습니다. 손흥민의 훌륭한 인성과 실력 덕분에 영국에서는 손흥민의 일거수일투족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십칠일까지 이어지는 시즌 동안 손흥민 선수의 더 멋진 활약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리그는 독일 분데스리가로 천구백육십삼 년 설립된 독일의 프로축구 일부 리그입니다. 전반기 리그는 매년 팔월에서 십이월 초, 후반기 리그는 이듬해 이월에서 오월 중순까지 운영되는데요. 열여덟 개의 소속팀이 홈앤드 어웨이 방식으로 팀당 삼십사 게임을 치릅니다. 주요 팀으로는 바이에른 뮌헨, 도르트문트, 레버쿠젠, 아우크스부르크 등이 있습니다. 분데스리가에서는 유독 한국인 선수가 많은데요. 마인츠로 소속팀을 이적한 지동원 선수와 프라이부르크로 이적한 정우영, 권창훈, 그리고 새로 아우크스부르크의 빈자리를 메울 천성훈 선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제일 기대가 되는 팀은 아무래도 프라이부르크입니다. 프라이부르크에는 두 명의 한국인 선수가 있는데요. 과연 아우크스부르크처럼 국민팀이 될지도 궁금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천성훈 선수는 아직 만 이십 세가 되지 않은 어린 나이에 에프씨 아우크스부르크에서 활약 중인데요. 아우크스부르크에선 천성훈의 잠재력을 높이 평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구단 관계자 도미니크 슈미츠는 이 군에서 뛰지만 프로 소속이고 아직 젊고 잠재성이 풍부한 선수인 만큼 기대가 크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십육일까지 이어지는 이번 시즌에서 한국 선수들의 활약을 응원합니다. 다음은 이탈리아 세리에 A는 천팔백구십팔 년 설립된 이탈리아의 프로축구 일부 리그로 매년 팔월에 시작해 이듬해 오월까지 치러집니다. 이십 개의 소속 클럽이 홈앤드 어웨이 방식으로 팀당 삼십팔 경기씩 치릅니다. 주요 팀으로는 유벤투스, 에이씨 밀란, 에이에스 로마, 에프씨 인터밀란 등이 있습니다. 과거 안정환 선수가 에이씨 페루자에서, 이승우 선수가 헬라스 베로나에서 활약했지만 아쉽게도 현재 세리에 A에는 한국 선수가 없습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사일까지 계속되는 이번 리그에 한국 선수의 활약은 없지만 수준 높은 경기력 덕분에 축구 팬들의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리그는 바로 프랑스 리그앙인데요. 천구백삼십이 년 설립된 프랑스의 프로축구 일부 리그입니다. 이십 팀이 참가해 홈앤드 어웨이 방식으로 팀당 삼십팔 게임씩 치릅니다. 주요 팀은 올랭피크 리옹, 파리 생제르맹, 올랭피크 드 마르세유 등이 있습니다. 권창훈 선수는 프랑스 리그앙에서 독일 분데스리가로 이적을 하게 돼 이제 리그앙에는 석현준 선수와 이번에 보르도로 이적을 한 황의조 선수가 남아 있습니다. 황의조 선수는 이번에 처음 유럽으로 이적을 하게 됐는데 이전 감바 오사카에서 활약이 돋보였던 만큼 프랑스 리그앙에서도 기대가 됐었습니다. 역시나 유럽 진출 사 개월 만에 독일과 스페인에서 관심을 가질 정도로 큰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석현준 선수도 나쁘지 않은 활약 덕분에 트루아에서 스타드 드랭스로 이적을 했는데요. 아직까지는 인상적인 활약이 없어 다소 아쉽기도 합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삼십일일까지 이어지는 이번 시즌에서 더 큰 활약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유럽 오 대 빅리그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봤습니다. 현재 손흥민, 기성용, 지동원, 황의조, 석현준, 이강인, 권창훈, 정우영, 그리고 이 부 리그의 천성훈까지 아홉 명의 선수들이 활약하고 있는데요. 주전 경쟁에서 밀린 선수도 있고 부상 등으로 출전이 적은 선수도 있고 아직 유망주이거나 빅리거로 큰 활약을 하고 있는 선수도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더 많은 선수들이 유럽 빅리그에서 큰 활약을 하는 날이 오기를 스코어존과 저리에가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내일 또 새로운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여러분! 지금 스코어존에서 다양한 이벤트가 열리고 있대요. 지금 바로 검색해보세요. 함께 즐겨요. 스코어존! 후!